자, 비껴치기를 짧게 볼 수 있는 공이죠. 밀어서 짧게 만들었는데요.
네, 득점 되죠.
좋습니다. 네.
구 대 팔. 자, 이제 두 점 남았습니다. 어, 김가영 선수는 에스케이렌터카 엘피비에이 챔피언십 이천십구 이십 시즌 육 차 대회 우승을 비롯해서 월드 챔피언십 결승에서 김세연 선수에게 패하긴 했습니다만 또 뭐 큰 대회에서 뭐 결승까지도 갔었고 최근 엘피비에이를 뭐 대표하는 선수 가운데 한 명으로 봐야 되는 선수거든요.
그렇죠. 뭐 매 대회 때마다 우승 후보 일 순위로 꼽히는 선수가 바로 김가영 선수인데요.
그렇죠. 자, 이제 십 대 팔. 자, 세트 매치, 매치 포인트죠.
매치 포인트인데요. 네.
네. 자, 한 장 나왔는데.
자, 비껴치기 이용해서 밀어놨죠. 좋습니다.
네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.
자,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마무리를 시켰네요.
네. 자, 십일 대 팔로 이 세트를 따내면서 김가영 선수가 이다솜 선수를 꺾고 팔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. 굉장히 어려운 경기였고요.
그렇습니다.
네.
자, 선수들이 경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어렵게 안 풀리는 날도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런 건 뭐 본인 스스로 만족하지는 못하겠지만, 어, 일단 뭐